음, 자기 일어났어? 예쁘네. 하나도 안 예뻐? 아닌데, 아닌데. 너무 예쁜데? 음, 뭔데? 질문해봐. 자기가 화장을 안 해도 예쁘냐고? 당연한 거 아니야? 어, 나는 우리 자기가 당연히 화장을 안 해도 예쁘고, 그리고 눈썹이 없어도 예쁘고, 그리고 머리카락을 싹싹 밀어도 예쁘고, 맨날 맨날 안 씻어도 예쁘고, 어떤 상황이든 다 예쁜데? 왜? 내가 언젠가 자기 싫어할까봐? 나이 들어서 못생겨지면 어떡하냐고? 아닌데? 원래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아름다워지거든. 원래 주름 같은 거는 다 생기는 거야. 나무를 봐봐. 나무에 나이테가 하나씩 하나씩 생길 때마다 나무는 울창하고 커지잖아. 자기는 점점 아름다워지고 있어. 처음 볼 때도 점점 좋았는데 지금은 더 좋달까? 처음? 처음은 어땠냐면 무지무지 아름다웠지. 사랑스러웠고 지금도 좋고 나중에도 좋고 항상 사랑하지. 응?
외적인 거 안 보냐고? 어떻게 아예 안 보겠어. 근데 외적인 게 전부는 아니더라고. 살다 보면 마음으로 누군가를 좋아할 때가 있거든. 물론 자기가 나에게는 아주 가분할 만큼 아름답고 좋지만 난 자기를 마음으로 좀 더 사랑하는 것 같아. 같이 일어나서 밥도 먹고 서로 껴안고 영화도 보고 직장까지 마중도 가지고 서로 응원도 해주고 그런 기쁜 순간들이 나한텐 더 크게 와닿거든. 어느 날 갑자기 <laughs> 자기가 사고를 당하면 얼굴이 아파지면 어떡하냐고? 난 끝까지 자기를 사랑할 거야. 왜냐니? <laughs> 왜냐니? 그렇게 얼굴이 망가졌다고 해서 내가 자기를 떠나야 돼? 난 그냥 평생 함께 있고 싶어. 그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. <laughs> 남자가 되면 어떡하냐고? 아, 진짜 엉뚱하다. 남자라. 뭐 그런 영화들도 있었지. 내 여자친구가 갑자기 남자가 되어버리면 나는 여자친구를 사랑할 건가? 근데 있잖아. 내가 깔리는 거야, 자기가 깔리는 거야? <laughs> 난 뭐 둘 다 좋은데? <laughs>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남자가 된다면 한번 생각해보겠어. 자기야, 사랑해.
그리고 요즘에 힘든 일 많아 보이던데 공부가 잘 안 돼? 응, 자격증 준비하는 거. 시험장에서 잘 못할까 봐 떨려? 아니야. 잘할 수 있을 거야. 걱정 좀 하지 마. 그리고 뽀뽀. 항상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지레짐작해서 걱정하지 말고. 자기는 기우가 좀 많은 편이거든. 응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. 알겠지? 사랑해. 밥 먹어요. 가서 준비하고 있을게.